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전능하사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잠언 8장 6절에서 10절입니다. 잠언 8장 6절에서 10절. 너희는 들을지어다. 내가 가장 선한 것을 말하리라. 내 입술을 열어 정직을 내리라. 내 입은 진리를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하느니라. 내 입의 말은 다 의로운즉 그 가운데 굽은 것과 패역한 것이 없나니 이는 다 총명 있는 자가 밝히 아는 바요 지식 얻은 자가 정직하게 여기는 바니라. 너희가 은을 받지 말고 나의 훈계를 받으며 정금보다 지식을 얻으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성령 충만한 가운데 기쁨으로 힘차게 예수님과 동행하며 또 건강하게 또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 다닐 때 항상 안전하시고 사랑이 넘치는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은 너희가 은을 받지 말고 나의 훈계를 받으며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6절에 선함이 나옵니다. 선함은 고귀함입니다. 고귀함. 또 진리가 선포하는 것은 깊은 묵상 또 사려 깊은 판단에 의해서 되어져야 되겠죠. 이게 다 진리입니다. 지혜입니다. 지혜. 지혜로서 진리를 선포하는데 깊이 묵상하고 사려 깊게 생각하고 배려하고 이해하고 또 사랑으로 하는 것이죠. 그래서 고귀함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선함은 고귀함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것은 다 성령 충만함으로 가능한 것이에요. 깊은 기도, 성령 충만함으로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감동이나 음성을 받고 면밀히 신중히 고려해서 그것에 감사하고 또 그것을 인해서 떠들고 자랑하지 마시고 또 그것으로 욕심부리거나 세상적 이익을 가지려고 하지 마시고 우리가 그것을 통해서 이 사랑을 나누고 은혜를 나누고 선함을 나누고 고귀하게 사용하고 정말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열 문화를 열심히 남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진리를 추구하는 입술은 악을 미워하죠. 따라서 지혜는 진리를 선포하고 악을 미워합니다. 진리를 선포하고 악을 미워하는 것 두 측면이 있어요. 그리고 의로운 것은 오늘 뭐와 반대가 되죠? 본문에 보면 굽은 것과 패역한 것과 반대가 되죠. 이렇게 진리를 선포하며 선하고 고귀하며 의로운 길을 가기 위해서는 바로 어떤 자가 되어야 됩니까? 뭐가 있는 자가 되어야 됩니까? 총명 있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총명 있는 자는 분별력이 있는 자, 지적 분별력이 있고 영적 분별력이 있고 인지력이 있고 밝히 아는 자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지혜의 권면을 받아들이고 참된 분별력과 통찰력을 가진 자들입니다. 세상의 돈, 명예, 권력, 부귀, 영화 이것과는 반대죠. 이 사람들은 지혜를 선택하고 훈계를 은금보다 더 귀중한 것으로 보는 사람들입니다. 요즘은 더욱 물질 만능주의가 되는 것 같습니다. 물질보다 지혜를 더욱 귀중히 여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바로 그것이 총명 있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총명 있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중에서 좀 어려운 표현이 정직히 여기는 바다, 그런 표현이 있어요. 정직히 여기는 바. 이것은 곧은 것이에요. 곧은 것. 다시 말해서 내적 갈등, 혼란 등 그런 것이 있을 때도 거기서 그걸 해치고 선악 간에 확실하고 올바른 판단을 갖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이게 정직히 여기는 바는 바로 이 올바른 판단, 그것을 갖게 하는 능력이죠. 따라서 죄송합니다. 따라서 지혜를 통해 참된 지혜를 가진 사람들은 세상적인 갈등, 유혹에 좌지우지 되지 않아요.
그 내적 갈등을 느끼지 않고, 물론 갈등을 좀 느끼겠지만 혼란 없이 확실한 <coughs> 죄송합니다. 혼란 없이 확실하게 올바른 판단을 갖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지혜를 가진 자들, 또 총명 있는 자들이에요. 결국 세상적인 물질과도 비교할 수 없는 지혜의 소중함, 귀중함을 알고 정직히 여기는 바를 행하는 것입니다. 정직히 여기는 바를 행한다. 이것은 결국 그 올바른 통찰력, 통찰력, 올바른 판단력을 갖는 능력을 가지고 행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의 그 공통적인 특징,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믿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이 가장 큰 지혜임을 아는 것이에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것이 가장 큰 지혜임을 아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모두가 지혜로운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지혜로운 성도로 다시금 새롭게 다짐하고 진정으로 기쁘게 전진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각자 기도드리겠습니다.